자, 그래도 우리 우파 이 진영에 우리 삼십 대, 사십 대 젊은 우리 청년들이 있기 때문에 그나마 큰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은 가문의 콩나듯이 몇 명 보이지 않지만 이들의 한 명 한 명의 전투가 큰 전투력을 발휘하고 있다는 거 우리가 두 눈으로 지금까지 보았습니다. 이번엔 청년 연사로 우리 국투본 본부장이신 우리 김민수 본부장님의 연설을 큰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애국 국민 여러분. 저는 사 일오 부정선거 국민투쟁본부 김민수 행사본부장입니다. 작년 오월 난생 처음 시위라는 것을 나갔을 때는 첫째 딸밖에 없었는데 지금은 어느덧 둘째 딸을 둔 직-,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저는 함께 대한민국을 살아가는 수많은 이공사공 분들을 위해서 K보팅을 분석하며 알게 된 진실을 논해보고자 합니다. 최근 LH 직원들의 부동산 투기 문제가 수많은 이공사공 여러분들의 분노를 자아내고 있죠. 도대체 얼마나 나라가 부패했으면 서민들의 주거 안정을 위해 설립된 곳에서 이런 일이 수년, 아니 수십 년 전부터 자행되고 있었는지 소름이 끼치실 겁니다. 현 정부는 이 문제를 박근혜 전 대통령 시절까지 거슬러 올라가 철저하게 감사하겠다며 야당이나 검찰을 배제한 정부 합동특별수사본부를 설치했고 발생을 원천적으로 차단해야 한다는 식의 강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뒤로는 경찰의 늑장 압수수색, LH 직원들의 증거인멸 야근 지시 등을 보여주며 사실상 쇼에 불과하다는 것을 모두 알게 되었습니다. 공직자들의 비리를 조사하는 전담기관인 검찰과 감사원을 제외했다가 뒤늦게 검사 한 명을 끼워 넣은 행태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여러분들은 이제 다 아실 겁니다. 누구보다도 청렴해야 할 공무원들에게서 심각한 투기와 모럴 해저드가 발생한 것을 모두가 눈치챘지만 그들은 여전히 보여주기식 수사, 보여주기식 언론 플레이를 할 뿐이고 그 후에는 마치 경미한 문제밖에 없었다는 식으로 조사 결과를 발표하며 국민들을 우롱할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이 과연 이번이 처음일까요? 아니요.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지난 사 일오 총선 부정선거에서도 동일하게 일어났습니다. 변호사, 교수, 직장인, 학생, 너나 할 것 없이 마치 박근혜 대통령 탄핵 당시 수많은 사람들이 한 목소리로 심각한 문제 제기를 했던 것처럼 백오십여 건이 넘는 고소 고발을 검찰과 대법원, 대법원에 요청했지만 그들은 서버와 투표용지, 봉인지 등에 대한 증거 훼손 및 인멸을 방조했고 십일 개월째 재검표를 지연시키며 부정선거는 절대 없었다는 식으로 오리발을 내밀고 있거든요. 코로나 백신에 대한 대응 과정은 또 어떤가요? 가장 백신 접종을 열심히 한 이스라엘은 코로나 백신에 의한 사망률이 코로나 감염에 의한 치사율의 사십 배가 넘어버린 상황입니다. 국내 코로나 백신 접종 사망자가 어제 기준으로 열세 명, 지금은 더 늘었을 수도 있겠죠. 그 이런 심각한 상황에서 정부는 무슨 짓을 하고 있습니까? 그들은 부검을 해야 위로금을 준다는 식으로 유족들을 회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절대 코로나 백신과의 연관성을 인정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국민의 생명을 백신 회사들과 함께 가지고 논 자신들의 실책을 만천하에 인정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피해 소송에 휘말리고 국민들의 지지를 잃을 것이기 때문이죠. 적당히 위로금 주면서 부검하게 만들고 연관성은 끝까지 부인하는 것이 그들의 전략일 겁니다. 진실은 감추고 거짓을 팩트로 포장하는 그들의 이러한 행위는 울산시장 선거 개입, 조국 사태, 우한폐렴 중국인 입국 허용, 사일오 부정선거, 윤미향 사태, 부동산 악법, 공수처 설치, 인국공 사태, 의료인 파업 사태, 고 박원순 및 오거돈의 성추문, 원전 감사 북한 원전 추진 증거 인멸, 코로나 백신 사망자 연관성 부인 등 끊임없이 반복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이대로 나라가 막장으로 가든 말든 상관없이 내가 좋아하는 것만 즐기며 살 것인지, 아니면 지금이라도 나라를 바로잡기 위한 관심과 노력에 동참할 것인지를요. 지난 십일 개월간 이 나라를 걱정하며 어떻게든 진실을 알리기 위해 거리로 나온 분들의 연세는 대부분 육공팔공이었습니다. 이분들이 한결같이 저에게 말씀하셨던 것은 이제 이 나라는 우리의 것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 젊은이들의 것이다 라는 점입니다. 그 분들은 대한민국의 번영을 일궈냈고 자기 자식과 손자, 손녀들을 위해 거리에 나온 것뿐입니다.
이제 저는 여러분에게 마지막으로 한 말씀을 드립니다. 분명한 것은 LH 직원들은 부동산 투기 기록을 밤을 새가며 삭제했습니다. 산자부 직원들은 북한 원전 추진 폴더에 대한 기록을 감사 직전 삭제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검찰 휘하의 검사들은 박근혜 태블릿 피씨에 대한 포렌식 기록들, 진실을 모두 삭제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선거에 사용된 서버와 기계 기록들을 삭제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누려온 자유민주주의도 곧 삭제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우리 그 김민수 본부장님의 그 연설 중에 뭐 자유민주주의 삭제는 이미 뭐 상당히 진행이 됐다고 보고요. 다른 것보다는 다 망가져도 자유민주주의만은 망가지지 말아야겠기에 우리 모두가 꼭 붙잡고 반대로 주사파 정권을 지워버립시다. 자, 다시 한번 우리 김민수 본부장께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애국교양도서 다음 두 권은 백만 부셀러가 되어야만 나라를 구합니다. 지만원 박사의 무등산의 진달래 사백칠십오 송이, 변희재 대표의 태블릿 사용 설명서입니다. 천재 수학 박사 지만원 박사는 말합니다. 독서하는 국민과 티비 보는 국민으로 나눠져 있고 독서 없이 티비만 보는 국민이 많아 망국으로 가고 있답니다. 변희재의 태블릿 사용 설명서는 변희재가 아니면 못 쓰는 책입니다. 배신자, 국민 속이는 자, 범인을 잡을 검사가 증거를 조작, 인멸하는 자, 실명 모두 실명으로 고발하고 있습니다. 태블릿 사용 설명서, 책을 읽지 않고서는 국민 자격이 없다고 감히 말씀드립니다. 꼭 사서 읽어야 나라를 살립니다.